야, 구상 그거다. 가보자. 어, 여기 있다. 어, 야, 야, 쟤 쨘다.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예요? 뭐야, 이건 또. 죽이고. 자, 시체를 들 수가 있단 말이죠. 보자. 어, 어, 됐다, 된다, 된다. 아, <laughs> 야, <laughs> 이게 뭐야? 오, 오, 야, 이야. 이렇게 들 수 있구나. 신기한데? 어, 뭐야? 인디? 음. 가스통, 그 가스통 봐야 하는데 가스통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뚝배기랑 좀 챙겨갑시다. 어, 뭐 가스통 있네 여기. 보자. 둘, 셋, 넷, 다섯. 오, 다섯 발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그냥 딱 연막탄 느낌으로 퍼지네요. 어, 뭐야. 아, 미친. 어. 차도 새거 하나 찾아보죠. 차 이거 체력이 생각보다 좀 별로여가지고. 뭐야 이건. 아, 제발 제발. 맞다가 안 맞네. 맞다가 안 맞아. 맞다가 안 맞아. 염병 글라이더 또 쏘네요. 아, 글라이더 저 그지 같은 거 저 가지고.
현실이다.
쿠페 소리 들렸는데? 아, 쿠페 여기 있다 앞에. 쟤 왜 저래? 뭐야? 응? 뭐야, 왜, 왜 저래? 일단 얘부터 지우고. 쿠페가 뭐지? 상태가 이상한데요 이거? 뭐지?
현실이다.
짜짜라짜짜짜짜. 아이고 저런. 아따 겁나 쏘는구만. 응, 응, 응. 있다 앞에. 주의고. 그래서 부스스 쏘네. 둘 다 많은디? 한 놈은 저쪽에 있는 거 알겠는데 한 놈이 어딘지 모르겠네. 구상메타. 아 설마 진짜 구상메타야? 에이 설마. 아 사람 발견. 여기 있다 한 명. 죽이고. 한 명 여기, 여기 있었던 거 같았는데? 어? 어? 없네? 아, 야, 진짜 이거 바깥인가 본데, 이거? 이러면? 맞는 거 같은데, 느낌이. 어디서 지켜보고 있을 것 같긴 해, 느낌이. 뭐, 해보지, 뭐. 아직 거. 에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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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쎄요, 몇 개 들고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네요. 아! 저, 저기 있다! 보여, 보여, 저 뒤에? 죽어! <laughs> 야, 너 내가 딱 봤다잉? 음, 보였어? 이거거든, 십오 킬. 얘가 구상하던 애거든요? 아니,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그냥 쭉 버틴 거네. <laughs> 와, 징하다, 징해. 아니, 전술 배당이 두 개야. 무기가 아예 없, 야, 권총 한 자루 있어, 권총 한 자루. 피 일구일일 하나 들고 있는데요? 야, 여기서부터 그냥 계속 까맣네. 야, 야, 지른다잉. <laughs> 나도 이때 버티고 있었거든, 구상 아홉 개로. 음. 아, 가능하죠, 가능하죠. 음, 구상 메타 흔히 볼 수 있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뭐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전략이죠, 전략. 음.
어, 와, 야, 구상 칠십아홉 개가 많은데요? 야, 일 등도 했어. 방금 전에 일 등도 했네, 이 친구. 와, 구상 칠십칠 개! 야, 구상맨인데, 완전? 일 등도 치킨 먹었네? 와, 백다섯 개! 야, 저렇게 하면 재미냐고요? 재미라는 거는 약간 상대적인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권총 쏘고 다니면서 일 등 하는 거랑 뭐 비슷한 궤라고 생각하면은 또 이해할 수 있는 범주긴 해요. 음. 에이.
회전!
어! 어! 오? 어, 늘 있는 물리엔진 버그입니다. 안심하세요. 왜? 아, 미친, 아, 미친, 아, 미친, 아, 미친, 아, 미친, 아, 미친. 아, 하필 엠비 사고야, 미친. 야, 씨, 차 체력이. 아, 이럴 줄 알고 기름 아껴놨었어야 했는데, 아까 전에. 아이고. 오케이. 저기 있는 거 확인했고. 아, 저기도 하나 뛰어온다. 아, 이 친구가 원이 엄청 좋아져 버리네. 얘 빨리 죽이고 뒤에 있는 애를 닦아야 할 것 같은데, 이러면? 일로 와이! 어? 얘 안 돼? 어, 뭐야, 이거. 자기, 아, 이거 썼구나. 야, 구상 그거다. 딱 봐도 이거 그건디? 그래서 쳐다보고 있는디, 이거? 구상맨인디, 이거? 딱 봐도? 라인에도 하나 더 있다. 오, 비, 아, 저. 아, <laughs> 휴, 그치, 그치. 그래, 있을 줄 알았어, 친구야. 야, 그래서 보고 있었어. <laughs> 권총 쓰는 법을 몰라, 권총 쓰는 법을. <laughs> 그래. 이렇게 버티고 있을 줄 알았어. 딱 알아버렸단 말이죠. 나이스.